예, 오늘 본문 우리 로마서 8장 우리 5절부터 우리 9절 말씀을 우리 중심으로 육신의 생각인가 영의 생각인가, 벌써 며칠 동안 저희들은 하나님의 생명 우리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특별히 우리가 평소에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것이 육신의 생각인가 영의 생각인가, 또 어떤 분들은 육신의 생각인가 영의 생각인가 이런 고민을 이렇게 하다가 아예 그냥 생각을 안 해버리는, 생각을 안 하고 사는 사람이 가장 위험합니다. 아무 생각이 없는, 영적으로 공격을 받는 아주 치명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은 비고 빈 마음에 우리 마음을 비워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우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기질과 모든 것 다 주셨는데 우리의 인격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절대 빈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막 그러다 보니까 어떤 때는 막 머리 흔들고 말이죠. 내가 이전에 점치는 분들 보면 막 머리 흔들거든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야 악한 영이 임하거든요. 그죠? 믿음의 사람들은 생각을 분명하게 하고 또 말씀을 통해 생각하고 영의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생각을 아예 안 해버리는, 생각 없이 살아가는 그것 아닙니다. 또 어떤 분들은 생각이 너무 복잡합니다. 그죠? 한 명만 생각하면 되는데 막 거기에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이 너무 복잡한 것도 이것도 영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중하게 생각하되 항상 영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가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어떤 생각을 많이 하는가요? 육신의 생각입니까? 영의 생각입니까? 이것을 쉽게 이렇게 표현한다면 우리는 어떤 생각에 지배를 많이 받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지금 우리가 어떤 것을 따르고 있는가? 그죠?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그냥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내 기분대로, 그죠? 그냥 내 자신을 이렇게 내어 맡기는, 그죠? 이런 무엇을 따르고 있는가? 우리는 두 가지를 따르고 있거든요.
육체가 원하는 그것을 따르는가 아니면 영이 원하는 그것을 따르고 있는가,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오늘 그 부분을 한번 우리 살펴보면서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그렇지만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 생각이 어떤 것이 장악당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육신의 생각을 바꾸지 아니하면 영적으로 자라질 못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의 생각이 뭔고 무엇이고 육의 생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 자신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글을 한번 따봤는데요. 우리의 말과 행동은 평소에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떤 생각을 하는가에 따른 일상에 대한 결과물이다. 하나님께서 안 해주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 마음이 다른 데 빼앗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이렇게 하나님이 안 해주셔서 섭섭하게 생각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좋은 거 주고 싶어 하시죠. 그러나 뭔가 막힌 데가 있어서 그런 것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많이 하는가, 거기에 따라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육신을 따른다, 영을 따른다 할 때 육신과 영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육신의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게 그러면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육신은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의 본능을 주셨고 욕구를 주셨습니다. 그죠? 그것을 이렇게 억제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건 아닙니다. 그죠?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육신을 이렇게 영으로서 육의 육신을 죽이면 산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이 육신을 죽이는, 그 육신은 나쁜 거니까 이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육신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고 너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 우리의 육체와 우리 몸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죠? 이것을 그냥 이렇게 죄 취급하고 육신은 막 그냥 고행하고 이래야 영이 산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 부분을 조금 이따가 좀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이 육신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성경 말씀 10절 말씀, 로마서 8장 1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자, 여기에서 육신은 몸이죠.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라. 무슨 뜻입니까? 여기에서 이 육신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본성입니다. 그죠? 죄의 지배를 받는, 그죠? 그런 본성, 욕심의 지배를 받는 그런 본성, 그냥 자기 중심대로 하려고 하는 거, 내 눈에 보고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하면 못 견디는, 그죠? 우리는 다 그런 면들이 어느 정도는 다 있죠. 그죠? 그러나 그것이 자칫 잘못하면 바로 타락한 죄의 본성과 연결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탐심은 우상숭배다. 이 지나치고 집착하는 것, 집착하는 것은 밥맛이 없고 잠이 안 오는 것. 물론 우리가 신경 쓰고 힘들면 그럴 수 있지만 그것도 지나치면 안 됩니다. 그죠? 그것은 영적으로 우리 생각을 다른 데 빼앗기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늘 그 부분들을 우리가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 육신은 죄를 짓게 하는 이런 본성을 우리 가리킵니다. 자, 그러면 영은 뭘 의미할까요? 그죠? 영은 10절에 보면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그죠? 의로 말미암아 얻은 생명. 직역하면, 원문을 직역하면 그러거든요. 의로 말미암아 얻은 생명. 이 육신, 또 육신의 생각, 영의 생각. 여기서 이 지금 영은 뭘 의미할까요? 사람의 영을 말하는 걸까요? 영의 생각. 여기서 말하는 영은 말이죠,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바로 이것을 가르치죠. 자, 우리 본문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절, 15절. 사는 게 두렵고 무서운 분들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영을 받았는지 보셔야 되는데요. 14절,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그죠? 그래서 이 영의 생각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생각입니다. 즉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생각이죠. 갈라디아서 보면 성령의 소욕을 쫓는, 즉 우리 안에는 이 두 가지, 우리 육신의 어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욕망이 있고요. 이제 생각이 있고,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소원, 그죠? 사랑하고 섬기고 예배하고. 근데 우리는 늘 이 두 가지가 싸운단 말이죠. 싸울 때에 어떤 것에 지배받는가?
그죠? 육신의 지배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바로 성령에 충만한 것이죠. 성숙한 사람이죠. 늘 우리 이 싸움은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되는데요. 우리는 성령의 다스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말이죠. 우리가 이제 이 육신의 일이 뭘까? 육신을 따르는 게 도대체 뭘까요? 구체적으로 이게 뭘까요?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까지 신약성경 308쪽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까지 시작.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예, 육체의 일은 이러이러하다. 그런데 우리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은 말이죠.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이 하나님 나라는 천국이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 육체의 일 가운데 쭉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이 지금 죄의 목록 가운데 하나라도 안 걸리는 분이 있나요? 그럼 천국 못 간다는 뜻일까요? 제가 이 본문을 여러 번 설명하면서 혹시 성도들이 말이죠. 유를 못 받는 근데 나 못 가게 생겼네. 이 성경에서 말이죠. 이 말씀하는 부분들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우리가 육신이 약해서 실수하고 죄 짓고, 그죠? 다윗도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러나 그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계속 그 죄에 빠져서 고의적으로 습관적으로 그 죄에 지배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하나님 영이 있는 분들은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죠? 계속은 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영이 내쫓거든요. 밀어내거든요. 그죠? 반응이 온다니까요.
그래서 육신의 일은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영의 일은, 영의 생각, 그죠? 영을 따른 일은 어떤 걸까요? 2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 영을 이렇게 따른 자들은 이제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데요. 이 열매는 이제 9가지인데 이건 따로 떨어진 것이 아니라 포도송이처럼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 부류로 나눠졌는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과의 관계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까 내가 기쁘고 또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이 있고 그 예수 믿고 나서 이런 사랑과 기쁨과 평안이 있다는 거죠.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이것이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영향을 끼치죠. 화평하고 말이죠. 피스메이커가 되고 또 오래 참을 수도 있고, 참는 것도 우리 어떤 성격이나 뭐 기질이 아니고요. 은혜를 받아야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비와 양선, 그죠? 남에게 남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을 베푸는 거, 도움을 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류가 충성, 온유, 절제. 이건 자신과의 관계죠. 그죠? 이런 영을 따르면 이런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육신의 생각인가 영의 생각인가, 이걸 판독을 해야 되거든요. 뭐 생각대로 해, 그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제 생각을 이렇게 할 때에 그걸 순간순간 우리는 판독하셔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육신의 생각을 하고 있는가, 영의 생각을 하고 있는가. 어떻게 판독할까요? 이렇게 판독할 수 있죠. 마음이 자꾸 어두워집니다. 서글퍼집니다. 이래 살아서 뭐하나 자꾸 죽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죠? 삶의 의욕도 상실하고요. 자, 이런 경우들은 어떤 생각일까요? 육신의 생각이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다시 우리 로마서 8장 6절 말씀. 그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면 말이죠, 은혜가 안 돼요. 그죠? 자꾸 밀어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생각으로 꽉 차 있으니까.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죠? 자꾸 죽고 싶고 삶의 의욕 상실하고, 그죠? 이런 것들은 어떤 생각이라고요? 육신의 생각, 사망이잖아요. 그죠? 이것은 육신의 생각이란 말이죠. 그죠? 자, 우리 성경 말씀, 이 육신의 생각에 대해서 몇 구절 좀 찾아보겠는데요. 우리 로마서 8장 우리 2절 한번 볼까요? 로마서 8장 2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음이라. 육신에 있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법이 있단 말이죠. 죄의 법. 자꾸 자책감이 빠지는 겁니다. 내가 잘못해서 이런 일이 생겼지. 그러면서 부모로서 내가 자녀를 잘못해서 이렇게 됐지 하면서 그냥 잘못한 그 생각, 그 죄책감, 정죄를 당한다 그런 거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이 들지만 그를 금방 우리가 그래서 주님이 날 위해 십자가 지셨지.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지. 이걸 밀어낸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그 은혜에 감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죄와 사망의 법, 이 사망의 법이 뭔가 하면 슬프고 고통스럽고 죽고 싶고 이런 어둠의 생각들, 그 법에 지배를 받는다는 거죠. 또 우리 로마서 1장 21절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1절. 우리 교회는 다니지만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도 있을 수 있죠. 로마서 1장 21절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죠? 마음이 자꾸 어두워지고 너무 허망하고, 그죠? 나만 이런 것 같고, 그죠? 뭐 이런 생각만 자꾸 든단 말이죠. 자, 이제 이런 마음을 갖게 되면 그 다음에 발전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28절 말씀. 믿음이 점점 떠나게 되죠. 로마서 1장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 마음에 말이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마음에 두는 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죠? 하나님 앞에 직면하는 것이 너무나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자꾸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숨고 싶죠. 예배드리는 것도 힘들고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육신의 생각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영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라고요? 생명과 평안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에 보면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인데요. 왜 그럴까요?
로마서 8장 우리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8장 1절 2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요, 뭐가 없다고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죠. 정죄함뿐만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말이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참 마음이 불편한 건 사실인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깨끗하게 사함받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무슨 일이 생기면 아니, 죄 받아서 그래. 내가 그때 어떤 죄를 지어서 내가 이런 일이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 괜찮은 건가요? 믿음이 좋은 건가요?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신 것은 말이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지만 죄의 권세로부터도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정죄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 세상 사람들도 자기가 죄를 지으면 사람들 앞에서는 죄를 안 지은 척 하지만 그 죄책감이 엄청나거든요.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단 말이죠. 물론 우리가 잘못한 것은 이제 잘하면 되죠. 근데 자꾸 잘못한 그것을 말이죠, 어릴 때 자녀들한테 잘못한 것이 말이죠, 평생 간단 말이죠. 그죠? 늘 죄책감을 가지고 자녀를 키우다 보면 자녀가 빗나가죠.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잘못한 것은 앞으로 잘하면 되죠. 그죠? 근데 늘 죄책감 때문에 그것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제대로 믿지 못하는 거죠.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우리가 법이 말이죠, 어느 나라 법인가에 따라서 우리 그 영향 받거든요. 치외법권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치외법권이거든요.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 의해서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그죠? 이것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원수 마귀는 말이죠, 너 그때 그랬잖아 이랬잖아 하면서 계속 갈구거든요. 걸고 넘어지거든요. 크기에 맞장구 치면 안 돼요. 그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나를 해방시켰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하셨어. 마침표를 찍어야지. 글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대단히 중요한 그런 부분이죠. 또한 우리 영의 생각을 가진 사람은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데요. 이제 왜 그런가 하면 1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니까 평안을 누리죠. 성령의 열매가 평안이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즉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거하시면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았다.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 어떤 영입니까? 귀신의 영이죠. 악한 영이죠. 그죠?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 부른다는 거죠. 그죠? 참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인도함을 받는가에 따라 너무 중요하죠. 이런 하나님의 자녀는 말이죠. 시냇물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하나님은 목말라 찾습니다. 그죠? 그것이 특징이죠. 자, 마지막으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그랬는데 우리 로마서 8장 13절 잘 죽여야지 <laughs> 잘못 죽이면 큰일 납니다. 예, 이게 죽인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로마서 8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자, 신앙생활 하면서 말이죠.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이런 사람이죠. 우리 본문 7절에 보면 말이죠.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 안 되는 거거든요. 말씀에 순종하고 싶어도 안 돼요. 뭐가 딱 막혀요. 자, 왜 그럴까요? 7절 말씀, 8절 말씀 시작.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육신에 있으면서 이 말씀을 들으면, 그죠? 말씀을 그대로 반응을 해야 되는데, 믿음이 생겨야 되는데 육신의 생각이 자꾸 밀어내고 거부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그렇게 살아야지 하지만 생활로 돌아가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단 말이죠. 왜냐하면 성령께서 은혜 주셔야 우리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인다는 것은 말이죠. 우리 스스로 의지로 막 죽이려고 그냥 믿습니다 하고 말이죠. 막 그렇게 막 의지적으로 주입시키는 게 아니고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서 성령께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거든요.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겁니다.
신앙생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그냥 막 그냥 어거지로 말이죠. 막 그냥 안 되는 하려고 하다가 나중에 지쳐갖고 말이죠. 못하겠다고. 기도가 부족해서 그렇다고. 뭐 이러면서 말이죠. 자꾸 그런 결론만을 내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원인을 발견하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르는 사람. 그죠? 그런 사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죠. 다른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일을 하고 또 영의 일을 하는 것은 누가 해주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을 하든지 영의 생각을 하든지 그건 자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생각들, 어두운 생각들, 미운 생각들, 섭섭한 마음들 이런 것들이 우리도 모르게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런데요. 우리가 살아보다 왜 그런 게 없겠습니까? 그것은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그러나 그것에 오래 머물지 말고 이건 육신의 생각이지 영의 생각 어떻게 합니까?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 거하는 그게 영의 생각을 바꾸는 거죠. 늘 그 부분을 우리가 바꾸면서 우리 영의 생각을 쫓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 그죠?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반드시 죽는다는 것은 육신에 이제 굴복하면 결국은 이제 육신의 결과는 사망이잖아요. 죽음을 면치 못하는, 그렇습니다. 또한 우리가 영으로 육체를 이렇게 육신을 죽인다는 것은 금욕이라든지 고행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중세시대에는 금욕과 이렇게 고행과 금욕을 일삼았거든요. 육신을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 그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 육신에 주신 선물들은 우리가 따라야지만 지나치고 거기에 자꾸 몰두하는 것, 그 부분을 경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믿는 순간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나를 도와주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에 육신의 생각과 그 지배를 이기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